안녕하세요, 소올입니다. 안녕. 오랜만에 신소리 룩북을 가져왔는데요. 한 삼 년 전에? 어, 딱 삼 년 됐다. 이 집업을 샀지. 사고 어? 퀄리티 꽤 좋다라고 생각을 했기에 내가 당당하게 오늘은 시티브리즈 옷을 들고 와봤는데 이제야 다시 만나게 되네요. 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오늘 봄 룩일기는 시티브리즈의 에스에스 버전이라는 것이죠. 음, 시티브리즈는 트렌디하면서 세련되고 실용적인 이런 옷을 보여주는 브랜드인데 어, 오늘 나랑 함께하는 룩들은 무신사에서 사월 팔일에서 이십일일까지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플러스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만나볼 수 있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서론은 이제 집어치우고 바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티셔츠 진짜 너무 편해 보이지 않아? 엄청 편해 보이지? 이렇게 끝단에 배색이 포인트고 내가 좋아하는 스퀘어 라인이라서 어깨 선이 되게 이뻐 보이거든? 그리고 재질이 되게 부드럽고 텐션감이 진짜 좋아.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휘뚜루 마뚜루 입을 수 있어서 첫 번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봄은 물론이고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봄에는 이너로 입고 여름에는 하나 입으면 땀 배출도 잘 될 것 같고 것 같아. 봄에도 입고 여름에도 입고. 컬러가 화이트, 블랙, 핑크, 블루 이렇게 있거든? 그래서 취향에 맞게, 퍼컬에 맞게 입으면 좋을 듯? 핑크 컬러는 출시 전에 이성경님 입었다고 하더라고. 흰색은 소올 입고 <laughs> 그리고 바지는 그냥 카고 바지가 아니야. 이렇게 사이드에 리본 셔링이 포인트거든? 어, 약간 특별하지? 이 스트링 이렇게 리본 하면 되고, 그리고 솔직히 나 백오십팔 기준 이 바지가 딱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긴 하거든? 근데 나보다 키가 작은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뒤편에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서 입으면 다양하게 연출해서 입을 수 있을 듯? 이렇게 음. 두 개 다 하면 이렇게고 이게 더 예쁘긴 하다. 다음은 셔츠. 시티브리즈 하면은 셔츠가 진짜 유명하잖아. 진짜 온갖 플랫폼에서 상위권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데 이 셔츠는 무려 이십사 에스에스 신상 중에 완전 신상템이거든? 이 디자인은 양쪽 허리에 스트링으로 포인트가 된 셔츠라서 어, 세련? 얼음미를 또 느낄 수 있으면서 포인트로 착용할 수 있는 셔츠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wrinkle free라서 주름이 잘 안 생기니까 관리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바지! 바지는 앞뒤에 절개 라인이 있는 데님이야. 특히 앞뒤 원단 컬러를 다르게 해서 보는 재미도 있다? 시티브리즈 데님 항상 이런 포인트가 있더라고. 근데 나 진짜 진짜 청바지 많고 좋아하잖아. 이 바지는 이십사 에스에스 팬츠 중에 베스트 아이템이야.
이 티는 좌우 포인트가 좀 다르잖아. 그래서 심심하지 않은 그런 티라고 생각을 해. 이렇게 한쪽 어깨가 오프숄더고 리본 스트링으로 포인트가 돼서 간단하게만 입어도, 이렇게 한 장만 덜렁 입어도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의 티야. 아니 근데 이 스티치 포인트 귀엽지 않아? 카고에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간 버전이라서 바지마저도 심심하지가 않아. 카고 포켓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여유로운 핏이라서 누구나 다 착용이 가능한데 특히 허리에 이렇게 조이고 풀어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니까 더 편할 듯? 내가 배색에 환장을 하잖아. 근데 이렇게 부드러운 저지 소재를 사용을 해가지고 몸에 착 붙고 풀렁물렁 입을 수 있는 그런 티거든? 같은 티인데 다른 색을 매치를 한 거야. 그래서 좀 더 뭔가 특별하게 내가 코디했다 뭐 이렇게 느끼는 <laughs> 시티브리즈의 심볼 로고가 가운데 탁 박혀 있어가지고 그냥 민자 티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컬러가 무려 일곱 가지나 나와 있어가지고 나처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예쁩니다. 무난한데 포인트는 되는 티라서 어떤 하의랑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앞에 입었던 카고 팬츠랑 입어도 예쁠 듯? 그리고 나일론 소재 카고 밴딩 팬츠인데 사이드 포켓 위에 로고로 자수 포인트 있어가지고 시티브리즈 좋아하면 이 자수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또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레이트 fit, jogger fit 두 가지로 원하는 대로 연출이 가능하세요. 자, 이제 다 입어봤고 어떤가요? 다들 최애는 뭔가요? 내 최애는 뭘 것 같나요? 맞춰봐봐. 안 그러면 알 것 같아. 아무튼 이 옷들이 무신사에서 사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고 플러스 십 퍼센트 쿠폰까지 만나볼 수 있고 댓글 이벤트도 있습니다. 내가 룩 일에서 입었던 요 반팔, 배색 반팔 이 화이트 컬러를 당첨자 삼 인에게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봐줘.